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한 달 만에 또 독도가 일본 영토라고 주장했습니다. 아슬아슬한 외교가 이어지고 있지만 지지율은 고공행진 중입니다.
属する竹島については、歴史的事実に照らしても、まあ、かつ国際法上も明らかに我が国固有の領土であるとの基本的立場に基づき、えー、毅然と対応していくことに変わりはございません。
지난달 십 일 독도가 일본 영토라고 주장한 데 이어 일 개월 만입니다.
竹島は歴史的事実に照らしても、かつ国際法上も日本固有の領土であるという基本的な立場に基づいて対応をしていくものでございます。
여러 외교 갈등을 겪고 있지만 다카이치 내각의 지지율은 높은 수준입니다. 지난 팔 일 일본 엔에이치케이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육십사 퍼센트의 지지율, 같은 기간 이시바 내각의 사십일 퍼센트보다 훨씬 높습니다. 특히 십 대에서 사십 대 젊은 층에선 약 팔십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일 갈등이 일본 경제에 가져올 영향을 우려한다는 답변도 오십사 퍼센트로 높았지만요. 총리의 답변과 지금까지의 대응에 대해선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는 답변 육십일 퍼센트로 우세했습니다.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